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요. <laughs> 홍삼 세트 다, 미소한테는 과자 선물 세트 다. 아니, 어쩜 그렇게 말하는 건 터프가인데 이 마음 씀씀이는 따뜻하고.
시끄러워 죽겠네 진짜. 터프가이는 무슨, 아 지가 무슨 터미네이터야? 어? 남의 집에 와가지고 딱 각 잡고 앉아가지고.
그러니까 멋있지. 남자는 그렇게 무게감이 있어줘야 되는 거거든.
아씨, 왜 이렇게 안 닦이고 누나가 딱.
저기 아까부터 왜 괜히 신경질이야? 재혁 씨는 잘 가셨어?
어. 아, 나머지 내가 쉬울 테니까 넌 좀 쉬어. 음식 만드느라고 고생했잖아.
아, 됐어야. 너나 들어가서 좀 쉬어. 아, 참! 이거 장조림 만든 거 냉장고에 바로 넣을까?
아, 아니야. 그럼 굳어. 내가 한번 다시 끓여서 간 조절해 놓을게.
육수는 짠맛을 다스릴 줄 알아야 진짜 백이야. 얼마나 좋은 소금을 쓰느냐에 따라서 육수의 맛이 부드러워지는 거니까.
아, 맞다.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
무슨 생각?
종이야, 해결 방법을 찾은 것 같아. 액체 상태의 육수를 젤리 상태로 만들면서 염분의 농도가 달라지는 걸 거야. 역시 짠맛을 다스려야 했어. 할머니 말씀이 맞았어.